이제 하는 거지.
많이.
예.
그냥
소리 많이 먹어.
야, 오늘 지, 와, 우리 직원들.
줄이 많이 먹으라고 줄이 많이 먹어.
와, 감사합니다.
나중에 자러 가는데 날짜 잡고 해야 돼. 1년 걸리지.
아, 진짜 안 하면 안 되나? 근데 진짜 고소장이 꽤 19개던데? 아, 씨, 뭐 안 할 수가 없어.
근데 거기가 되게 외진 데라서 그 버, 버스는 있습니다.
맞아. 나, 나, 나 옛날에 한번 해봤어, 거기.
어.
되게, 아니, 되게 무슨 뭐 산업도로 같은데, 산업도로 같은데.
거기 막 고속도로 옆에 있고.
어, 맞아, 그렇지. 그 앞에 아무것도 없고, 씨.
좀 멀리 가셔야 돼.
키스가 밥 많았어.
전에 갔던 데 거기 또 다- 가면 돼요.
어, 그렇지.
네.
아, 이름 뭐였지, 거기가?
와 아니었나?
왕가 뭐, 거기, 거기, 거기 괜찮더라, 야.
참수와?
계란 두 개.
계란
와, 역시.
두 개. 계란 두 개.
와.
섞어 섞어 섞어.
어, 요거 지- 조회수 아주 잘 나오겠다, 보니까.
우리 저 저 아침에 아침에 우리 볶음밥 먹었어.
어, 뭐 그냥. 아,
<laughs> 이모하고도.
볶음밥 맛있어.
아, 근데 집에서는 이런 맛이 안 나와.
그렇지 맞아. 여기는 불만.
예, 집에서는 안 나와요.
불이 약해서 그렇지.
그래 맞아 맞아.
아, 불이 약해서 그래요?
예.
그럼 여기 불 쎄서 그래. 센 불에도 볶음밥을 해야 맛있어.
센 불에 해야 돼.
그 롯데백화점 가면은 꼭 내 철판 볶음밥 먹고 와요.
아,
불 세게 하잖아.
아,
응.
밥이 꼬들꼬들하게 하고. 요거 꼬들꼬들해야 맛있어. 예.
맞아. 아, 밥이 퍼져, 진짜. 이거, 맞아.
그래 꼭 그래야 고소하고 맛있어.
아, 그렇지. 아, 그렇지. 퍼포먼스 한번 보여줘야지. 또. 제가 요 영상. 아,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